안녕하세요. 자, 여기 아주 굉장히 특이한 버섯이 있는데요. 영상을 촬영을 했다가 재촬영을 합니다. 아무래도 다른 것 같아서요. 자, 처음에는 어, 독우산 광대버섯으로 봤어요. 근데 아닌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흰알광대버섯으로 추정을 해봅니다. 모양이 워낙 특이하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독우산 광대버섯이 더 가깝다고 봤는데, 제가 저희 고장에서는 처음 보는 흰알광대버섯으로 추정이 됩니다. 그 특징을 더 많이 갖고 있어요. 광대버섯과 광대버섯 속에 예, 버섯이고요. 그거는 뭐 어느 형태든 다 같으니까요. 자, 여름에서 가을까지. 자, 여기 지금 요 두 개를 보고 제가 고민을 했는데요. 보통 이제 숲속 땅 단생 또는 군생을 하는데 지금 두 개가 떨어져 놨습니다. 갓 크기, 그러니까 이제 균모 크기는 지름이 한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까지 성장한다고 그래요. 둥근 산 모양이었다가 가운데가 오목해지는 특징이 있는데 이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나 이제 갓 색깔, 자루, 뭐 기부, 주머니, 흰알광대 버섯에 더 가까워요. 갓색이 흰색 바탕에 가운데 부분이 노란색 기가 있는데, 자, 보이시나요? 꽃갈처럼 생겼지만 그게 보입니다. 그래서 흰알광대 버섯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살색은 백색이고요. 또 이 기분 나쁜 냄새까지 나요. 이 고약한 향이 난, 냄새가 난다 그러는데 약간 기분 나쁜 냄새가 납니다. 어, 주름살은 이제 백색이고요. 끝붙은 주름살이고 밀생을 합니다. 그건 다 같아요. 그리고 자루는 이제 보통 칠에서 십 센티미터, 자루 굵기는 일 센티미터, 뭐 그 미만 전후 되거든요. 그리고 자루 기부의 구근상인데 그것도 백색이고 요 부분도 또 거의 같습니다. 턱받이 하부, 지금 턱받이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하얀 무슨 막이 있죠. 예, 그 외막인데 백색이고 우임에 이제 선이 있고요. 그리고 아래쪽으로 그 인편이 있는 것까지도 똑같습니다. 자, 중요한 것은 둘 다 다 요 좀 위에 부분이 노란색이 이렇게 표가 나요. 그건 모양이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제가 엄청 고민을 했고 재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그 독우산광대버섯은 여러 번 보여드렸고 그 모양도 특징도 전부 설명을 드렸어요. 흰알광대버섯은 제가 어, 영상으로 보여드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 한 번 제가 있었나요? 한 삼 년 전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자료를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문제는 가장 치명적인 맹독버섯입니다.
상상을 초월하는 맹독버섯이라 어, 기왕이면 정확하게 예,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, 요거는 요 모양 자체로 봐서는 분명히 흰알광대 버섯, 예, 거의 확실시 돼요. 지금 자루의 인편이나 밑에 주머니 형태, 모양, 그리고 갓 노란색, 뭐 그 모양만 달라요. 예, 이거는 어, 워낙 이제 건조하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나왔지 않았을까, 이렇게 추정을 해봅니다. 이게 얼마나 음, 독성이 강하냐면요. 이런 이게 어, 로마 황제 클라디우 그 클라우디우스죠. 클라우디우스하고 교황 클레멘트 칠 세 이 버섯으로 사망했다라는 자료가 있어요. 그럴 정도로 이 아마톡신 독성 물질이 중독되면요, 여기에 들어있는 간, 신장, 장기 손상으로 이게 이어지는데 혼수 상태가 이어진 다음에 사망에 이른다고 되어 있습니다. 말 그대로 하나만 가지고도 어, 하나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보다 적은 숫자로도 잘못될 수 있는 맹독성 버섯입니다. 자, 흰알광대 버섯으로 추정되는 버섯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